안녕하세요, 감놀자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또 엘이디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어느 사람에게 선물 받은 거예요. 이거와 비슷한 제품 모 카페에서 삼각 다리형 낚싯대형으로 판매하고 있는데, 이 제가 선물 받은 그게하고 전혀 상관없는 데서 받았습니다. 아, 이 제품은 응용 버전이 너무 많아요. 알리에서 검색을 해보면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 그래서 저는 가장 기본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. 시청자분 중에서 필요하신 분은 그 기준 버전에서 삼각대 버전도 있고 낚싯대 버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저는 가장 기본적인 버전이에요. 왜 이 제품을 설명드리냐면 이 엘이디 부분 때문에요. 이 엘이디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엘이디하고는 좀 틀리죠. 면, 면 코팅이 쫙 돼가지고 면에서 엘이디가 있어. 기판을 해야 되나 면이 해야 되나 엘이디가 돼서 전체 코팅이 돼 있는 버전. 그 기본, 정, 기본 정도 방수가 되는 제품인데, 이렇게 해가지고 요 뒤로 발열 딱 되는 시스템인데, 어, 최근에 캠핑 하시는 분들이 이 제품을 좀 많이 사시더라고요. 가격도 저렴하지만 발열도 상당히 잘 되고 밝기도 상당히 밝은 제품. 제가 오늘 가지고 지금 보여드릴 제품은 단순하게 이렇게 자석이 있어 가지고 철 있는데 아무 때 이렇게 딱 부착하면 부착이 되는 버전이에요. 가장 기본적인 버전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요 엘이디하고 조립을 조그마한 봉 하나가 있고, 기본 구성은 이런 식으로 선이 있고요. 오 점 오에 이 점 일 양쪽 수수 단자예요. 길이는 상당히 길죠. 아무 때 꼽아도 됩니다. 그리고 알에프 방식의 무선 디머. 그래가지고 무선 dimmer는 이쪽에 자세히 보면 이렇게 엘이디하고 적혀 있는 데 있고요. 볼트가 적혀 있는 데 있어요. 이 방향을 주의하셔 가지고 연결하시면 됩니다. 엘이디는 엘이디 방향, 그리고 이제 전원 공급 방향이겠죠. 전원 공급 집게 타입 해도 되고 시가잭 타입 해도 됩니다. 근데 이제 집게 타입은 그지는 안 쓰겠죠. 전력을 그렇게 많이 먹는 게 아니겠다는 제품이. 그 시가잭에 인식을 꼽으면 이렇게 밝, 밝아요. 엄청 밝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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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밝다. 눈이 부시다. 그래가지고 자, 이렇게 똑바로 연결하시면 리모컨에 모드가 있고 스피드가 있죠. 모드 있고 스피드 있고 모드 마이너스 플러스가 있고 밝기 백 퍼센트, 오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있고 라이트가 있어요. 그거 전원장치예요. 전원 버튼. 먼저 전원 버튼. 전원 버튼 이렇게 끄다 켰다 하면 작동이 됩니다.
되죠. 그 다음 전원 켜고 마이너스와 뭐 수동으로 단계별로 천천히 무슨 디머처럼 밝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. 그거 플러스 눌리면 이렇게 밝아집니다. 어두워졌다 밝기, 밝게 제가 임의적으로 조절 가능하고요. 시험 밑에 오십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줄이면 됩니다. 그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 이렇게 줄이면 되고, 모두 또 종류 보면 첫 번째 이렇게 사이키, 이것도 사이키 종류고 여러 가지 버전이 있어요. 사이키 되는 게 버전이 됐죠. 여기에서 스피드 가지고 눌리면 사이키도 이 여기에 사이, 사이키가 나오는 거 스피드 하면 좀 천천히 줄일 수 있어요. 내가 원하는 속도로. 그래서 하나만 하더라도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서서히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, 앞에 거 끄다 켜졌다 끄다 켜졌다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은 요것도 똑같죠. 비슷하죠. 종류가 몇 가지 버전이 있죠. 됐습니다. 근데 다른 버전은 안 쓰게 되더라고요. 제가 많이 써봐도. 이렇게 리모컨을 작동하면 됩니다. 건전지는 씨아이 이공이오 들어갑니다. 씨아이 이공이오 여기 들어가는 거는 지름이 이십팔에 두께가 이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. 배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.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용하면 되는데, 이제 캠핑 같은 데 갔을 때 이런 식으로 어딥니까? 천장이나 이런 데 붙이도 되고요. 위에서 이렇게 삐스 쏘면 되니까. 안 그러면 차, 우리 자동차에 뒤트렁크에 안전장치를 이렇게 붙이면 돼요. 뭐 사용하기는 여러 가지 버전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, 우리 캠핑 하시는 분들이 여기 낚싯대 이용해 가지고 높이는 분 있고, 삼각대 이용해 가지고 위에서 밑으로 쏘는 조명등을 서시, 서시는 분이 있는데 괜찮아요. 열 별로 안 나고 제가 이렇게 계속 만지고 있어도. 근데 자기 때 알리 같은 데 살 때 맞는 버전을 사시면 돼요. 이 제품이 고장 잘 안 나고, 옛날부터 이런 엘이디가 고장 잘 안 나고 제품 성능이 괜찮다고 좀 소문난 제품이거든요. 근데 크게 인기가 없는 이유가 안 예뻤어. 예쁘지가 않거든요. 캠핑 가시는 분들 의외적으로 감성을 중시하잖아요. 그리고 이 부분은 시가잭에 연결 안 하고 이 단자, 시가잭 이거 빼고 집게 단자 빼고 이 단자가 오 점 오에 이 점 일 단자거든요. 이 부분은 우리 파워 뱅크나 파워탭을 보면 이렇게 조그만 단자 있죠. 이건 조그만 단자 있죠. 여기에다가 꼽아가 쓰시면 됩니다. 굳이 시가잭 이용 안하고 여기 불빛 들어오죠. 여기 꼽아 쓰시면 됩니다. 이 오 점 오에 이 점 일 파워 뱅크나 파워탭 이 단자가 왜 있는지 모르겠다. 이게 뭐 하는 단자입니까? 많이 여쭤보거든요. 이렇게 꼽아 쓸 수 있는 게 오 점 오에 이 점 일 단자 출력으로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굳이 시가잭 안 하더라도 활용만 잘하면 엄청 좋은 엘이디예요. 괜찮은 엘이디예요. 가성비로만 따졌을 때 활용만 잘하면 됩니다. 그 활용이 이제 뒤져가지고 버전이 옵션 같은 게 많으니까 알리 같은 데 뒤지면 자기한테 맞는 버전으로 사시면 됩니다. 그러면 진짜 가성비 제품이에요. 이 제품 가격이 되게 저렴하거든 생각보다. 캠핑 제품이나 뭐 그럴 때 이런 엘이디 제품도 있다는 거. 본인에게 잘만 자기한테 용도에 맞게 사시면 엄청 가성비가 괜찮은 등이라는 거. 우리 파워 뱅크 오 점 오에 이 점 일 단자 똑바로 사용 못 하시는 분들 많죠. 무조건 시가잭만 사용 안 해도 돼요. 이렇게 오 점 오에 이 점 일 이렇게 사용하시면서 가성비 제품 찾는 분은 알리나 같은데 안 그러면 단 카페나 안 그러면 네이버에서 자기한테 맞는 버전을 사시면 됩니다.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알리 익스프레스 플러스에서 사는 게 옵션이 많아요. 종류가. 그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